마법소녀입니다. 지금 여기 케이스 안에는 저희 매장에 지금 처음으로 들어오는 생물인데요. 사실 제게 아니라 저희 직원이 키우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를 제가 한번 영상으로 소개를 하고 싶었는데요. 이 친구가 진짜 정말 귀한 생물이고요. 이 절지류계에서는 가장 유명한 생물이자 진짜 인지도가 정말 최고로 높은 생물 중 하나예요. 얘는 오죽 뭐 유명했으면은 얘 모양을 본 장난감도 있는데요. 이 친구를 드디어 저도 실물로 다 영접을 하게 됐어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옥에서부터 기어 나와라. 네. 오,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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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야, 꺼내봐봐. 바로 인도에서 서식하는 인도의 특산물 바로 하드위키라는 지네인데요. 와, 색깔 봐봐. 진짜 예쁘다. 그 재미있는 귀뚜라미 갖고 봐봐. 아, 있구나.
이야.
와, 진짜 예쁘다. 오, 받아먹는다. 와, 진짜 예쁘다. 무슨 지네가 이렇게 생겼어? 한번 보실래요? 이게 전세계 지네 중에서 가장 화려하다고 알려진 종류인데요. 이제 분양가 같은 경우에도 정말 높아요. 일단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기본적으로 50만원이 넘어가고, 좀만 큰 애들은 가격이 막 뭐 70만원, 80만원이 넘어가고, 또 얘네는 이제 서로 합사해서 키우는 게 가능한 종이에요. 그래가지고 얘네는 이제 사육을 해서 번식을 하신 분들은 갓 태어난 새끼 한 마리가 한 50만원 정도 하는데요. 낳는 새끼가 전체적으로 한 100마리 낳나?
3이지.
70마리. 70마리, 80마리 막 이렇게 막 좀 수량을 많이 낳는 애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갓 태어난 애들은 막 전 세계적으로 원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세계적으로 다 공급 수요 그 수량이 너무 부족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탐을 내는 그런 진짜 워너비 1순위인 지네인데요. 롯데마트에서 장난감으로도 판매하는 그 지네예요. 색깔이 너무 이쁘죠? 저 검은색과 노란색의 패턴이 반대로인 아이들도 있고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저도 지금은 실물로 보는 게 처음이라 가지고 뭐가 맞는지 모르겠다. 얘는 사육할 때 약간 건조하게 키운다고 해요. 근데 지금 저희가 세팅을 좀 습하게 했는데요. 실제로는 많이 건조한 환경에서 서식을 하는 종이고요. 바닥재 같은 경우에는 하단부는 습하게, 그리고 상단부는 좀 건조하게 이렇게 층을 나눠주시면 좋대요.
이쁘다.
색깔 너무 이쁘다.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내 명함 하나
깔끔하다. 얘가 인도에 서식하는 종인데요. 최대 사이즈가 꽤 커요. 몇 센치까지 자라지?
27cm.
27cm? 와, 그 정도면 진짜 크다. 이 지네 중에서도 가장 보석이라 불린 종인데요. 저도 실물로 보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솔직히 갈라파고엔시스나 뭐 그 로부스타 뭐 이런 친구들은 어느 정도 매물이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 하드위키는 매물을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저도 실물로 보는 거 처음이고요. 근데 이런 아이가 이렇게 여기 저희 매장에 올 줄 몰랐네. 한번 살짝 꺼내 볼게요. 와, 색 진짜 이쁘다. 신기하게 생겼죠?
독 있어요, 얘?
그쵸, 얘네는 있죠.
독 있대.
방금 B씨가 입질한 거.
아직까진 많이 어리다. 이 정도면 한 아성체 대? 준성체 초?
주성치.
음.
등의 패턴도 여기는 왜 또, 여기는 왜 종류마다 다 그런 것 같아.
번지는 거.
이 하드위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너무 이렇게 수량이 없다 보니까 한국에도요. 그래서 아직까지 번식에 도전하신 분도 없어요. 실제로 얘네는 그 유체 때는 키우기가 되게 어려운데 자라면 자랄수록 좀 강인해지는 종류인데요. 얘네들은 암수 짝으로 맞춰가지고 번식에 도전해보신 분들은 아직 아무도 없어요. 이번에 저희 직원이 이 친구를 잘 키워가지고 한번 번식에 성공을 했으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얘네는 번식했다고 하면 전 세계에서 연락 올 것 같기는 해요. 그쵸?
네.
와, 신기하다. 그치, 이쁘지?
그쵸.
와, 지네계의 보석이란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네.
하드위키.
와, 진짜 이쁘다. 자, 아무튼간에 여기 있는 하드위키 같은 경우에는 저희 매장에서 이제 한 잠깐 동안 전시를 할지는 모르겠어요. 저희 직원이 워낙 이쁘게 아끼는 아이라서요. 아마 바로 데려갈 것 같긴 한데요. 저한테 외상으로 다 입양을 했어요. 그쵸, 민철씨?
예.
오늘 집에 가져갈 거예요?
네.
<laughs>
<laughs>
아, 저희 직원 항상 네, 이쁜 아이들만 키우려고 노력하는 모습 보기 좋아요. 이 지네들은 절대 손으로 만지면 안 되고요. 이 하드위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번 몇 번 매장에 더 데려와서 좀 구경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 그러다 물리면은 저 상해보험, 상해 처리 안 해줄 거예요?
네.
<laughs> 항상 자신만만한 모습 보기 좋습니다, 민돌띠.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이쁘다. 탐난다. 나 실물로 처음 봐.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이 친구 지금 빨리 오시면 저희 매장에서 구경 가능하니까요. 서둘러서 와주세요. 근데 원래 이렇게 습하게 키워도 돼요?
예.
원래 건조한 종 아니야, 인도?
환기만 잘 되면 습해도 돼요.
아, 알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